차렷! 차렷! 열중샷! 차렷! 갈갈이 밥 먹자. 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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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갈갈이 밥 먹자. 오늘 갈갈이가 먹고 있는 거는 이겁니다. 예, 칠면조. 음, 근데 빨리 이거 먹어. 어, 우리 강아지. 아빠 사랑해. 맛없어요. 안 먹네. 배부르나? 어? 우리 강아지. 이거 물면 어떻게 한댔어 아빠가. 너 확 그만! 확 그만! 확 그만! 쫄았죠. 자, 먹어. 안 먹어? 저번에 그 양고기요. 어, 지가 알아서 다 먹었어요. 배고프니까. 간식 먹을까? 짠! 한우, 한우. 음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. 옳구니 잘했어요. 또 들고 간다. 강아지 또 간다. 대동여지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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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어 또 여기다가. 여기도 또 쌌네. 아빠 어, 어디다 자라고 아빠가. 응? 이 목고잡이야. 또 먹을 거가. 어어. 자, 앉아, 앉아. 또 있지롱. 맛있어요. 우리 갈갈이 맛있어요. 너 왜 오줌만 싸? 응? 응. 오줌. 오줌 나라 오줌. 응.
음. 아빠 요즘 저기서 자잖아, 저기. 예. 야, 이, 안 되겠다. 분쇄시켜주마. 헤헤헤. 우리 강아지. 응, 응, 어, 어, 안 나? 안 나? 이거 소 안 나? 음. 음, 못 벗어나지롱. 헤헤헤. 어? <laughs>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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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아빠 사랑해? 우리 갈갈이 아빠 사랑해? 어! 확 그만 이거! 확 그만, 확 그만! 저기, 저기 있네. 칠면조는요. 아, 이제 아침 되면 다 없어질 거예요. 예. 예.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